아, 그리고 유튜브가 좀 웃긴 점 얘기할게. 막 범죄자들 되게 많이 많이 유튜버 하잖아. 근데 사실 이것도 그럼 걔가 범죄를 그 구제역, 카라큘라, 전국진 막 그런 애들이 음 아직 범죄를 저질렀다고 하기는 그렇지만 뭐 비슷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. 그런데 다른 범죄 유튜버들은 정지 안 시키고 뭐 사기치고 뭐 징역 갔다 온 애들은 안 시키고 걔네들만 시키는 게 나는 조금 어이가 없어. 몰라서 그러는 건가? 나는 뭔지 모르겠어 그냥. 이것도 약간 물타기 같기도 하고.